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7인치 룸미러 모니터 후방카메라 풀세트가 설치 후 만족스러운 화질과 편리함을 제공하며 깔끔한 배선 정리로 사용이 용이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icar 2채널 룸미러 블랙박스는 뛰어난 화질과 간편한 설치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가성비도 좋고 디지털 후방 시야로 안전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64GB 메모리 포함 상품으로 친환경적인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7인치 거울형 룸미러 모니터 후방카메라 세트는 설치와 사용이 편리하며 화질도 괜찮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만족스러운 성능을 제공합니다. 2위입니다. DS 2채널 룸미러 블랙박스는 화질이 뛰어나고 설치도 간편해 최고의 선택입니다. 특히 야간 시야 확보가 훌륭해 안전운전에 도움을 줍니다. 가성비도 뛰어나네요. 1위입니다. 최고의 디지털 스마트 룸미러 차량용 DVR 4K 화질로 안전한 운전을 도와줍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며 할인 혜택까지.